안녕하세요. 오늘 이렇게 하늘에 구름이 너무너무 예쁘게 떴고, 양평에 이천에 갔다 오는 길에 그 중미산이 하도 예뻐서 그 산 중턱에 한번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려고 올라왔어요. 그런데 갑자기 산만 보고 왔는데 산 중턱에 오르니까 어마어마한 아름다운 비경에 깜짝 놀랐습니다. 구름 정말 예쁘죠? 딱 고개를 넘어오는데 갑자기 이렇게 백록담처럼 이렇게 물이, 아 정말 저수지가 이렇게 있었나 봐요. 완전 깜짝 놀랐습니다. 너무 아름답네요. 와, 여기서 진짜 낚싯대를 담그고 있으면 정말 세상에 부러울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. 이런 맑은 구름과 하늘 너무 예쁘죠? 와, 항상 이렇게 구름이 좀 떠 있으면 좋겠어요. 그죠? 하늘색도 너무 예쁘네요.